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혼자서 야간버스에 몸을 맡깁니다. 내가 상상했던 그 버스는 아닌데요. 뭔가 크게 잘못됐습니다. 창문은 판초의 같은 걸로 덮여져서 열리지도 않아요. 여행을 가는 것인지 사격장에 온 것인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중간중간에 휴게소에 들렸는데 휴게소에 내릴 때마다 소리 지를 뻔했습니다. 야간버스 두 번 다시 타지 않기로.
야호!
여덟 시간을 달려서 드디어 오사카에 도착했습니다. 내가 상상했던 버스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무사히 도착했네요. 여기까지는 혼자였는데요. 이제는 만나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저의 소울 프렌드 우명이 형을 만나러 가는데 그 형은 먼저 와서 여행을 하고 있던 도중이었고 저는 뒤늦게 합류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우메다역인데요. 가장 먼저 한 것은 이유 없이 한큐 전차를 탄 것입니다. 이거 특별한 거 없는 그냥 전차입니다. 이거 왜 탔냐면 예전에 사진을 봤는데 전차 안이 너무 쿠쿠다스 같이 생겼더라고. 그래서 진짜 그런가라는 궁금증이 있었어요. 그런데 진짜 그렇더라고. 여기저기 대충 둘러보다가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봐둔 가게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는 우메다역에 붙어있는 그런 식당가인데 가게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뭔가 레트로한 아주 구수한 느낌의 가게들이 굉장히 많아서 좋더라고요. 오늘 가려고 하는 가게는 여기입니다. 오코노미야키 사쿠라. 오사카에 왔으니까 명물 오코노미야키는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테이블 합격입니다. 가게는 굉장히 좁은 느낌이었는데 테이블 자체는 시원시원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주문했는데 가장 먼저 나온 것은 베이컨 에그였습니다. 비주얼이 너무 폭력적이었어. 베이컨으로 막 싸대기 맞는 느낌마저 들 정도였어요. 오,
뭐 뭘까 좀 태워 먹었는데.
이하자고. 아, 안에 파구나.
파야?
어, 안에가 아니 파네.
아, 야야야, 찍어라 그거.
나 약간 접시가 누렁이 접시인데? <laughs>
누, 누렁이가 먹을 것 같은 접시가 돼. <laughs> 좀 깨끗하게 좀 먹을 걸.
배 가득 채우고 호텔 체크인하러 갑니다. 가성비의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더라고요. 방도 이십일 층이어서 전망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버스는 최악이었지만 방은 정말 초이스를 잘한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에 나왔기 때문에 좀 꼬질꼬질합니다. 지하에 사우나도 있더라고요. 사우나에 잠깐 들렸다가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것이 통천각이에요. 그런데 불이 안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좀 어두컴컴한 느낌이라 조금 실망했습니다. 통천각 밑으로는 가게들이 즐비했는데 여기서는 쿠시카츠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오사카 전체가 굉장히 유명하긴 하지만 여기서 먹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었어. 하지만 저녁은 생각해놓은 가게가 또 있습니다. 저녁을 먹으려고 간 곳은 츠루하시입니다. 여기는요, 코리안타운이에요. 역에서 나오자마자 한류백화점이 보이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마루를 발견했는데 조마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런 제기랄, 아직 여섯 시도 안 됐는데 여기 전멸했어요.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제가 먹으려고 했던 그 가게가 나오는데 전부 닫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종로 호떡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그냥 가기는 아쉬워서 떡볶이 하나 샀습니다. 예전에 내가 만들었던 그 맛이 비슷하게 나더라고요. 다리가 후들거려서 택시를 타고 갑니다. 이쯤 오니까 전날 저녁부터 이렇게 움직였던 그 충격이 오더라고요. 남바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나 사람 많은 곳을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진짜 많더라 여기는. 여기서 이제 도톤보리까지 걸어가려고 하는데 길 가다가 공연하고 있는 아저씨를 봤습니다. 그런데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나도 저 나이가 됐을 때 저런 열정이 있을 수 있을까? 뭐 이런 느낌? 여기는 도톤보리입니다. 내가 여기서 정말 깜짝 놀랐던 것 중 하나가 누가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데 한국말로 부탁하더라고. 진짜 많습니다, 한국분들. 저것이 글리코 아저씨인가요? 저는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파랑파랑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다리에서 다이빙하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죽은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무서운 건 둘째치고 물이 너무 탁해. 그래서 나는 절대 뛰고 싶지 않습니다. 도톤보리에서 반가운 얼굴을 만났습니다. 백종원의 홍콩 반점인데요. 저녁을 여기로 정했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짜장면을 먹는다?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 오래 살다 보면 이 한국의 보통 짜장이 너무 그리워요.
자동 반사적으로 이거 보자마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거리를 좀 걸어보는데 간판들이 진짜 재밌더라고요. 여기는 시선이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갑니다. 만두도 있고 개도 있고 용도 있고 난리도 아니더라고. 전날 너무 무리를 해서 그런지 몸이 못 버팁니다. 호텔로 일찍 돌아왔습니다. 호텔에서 가만히 있기는 심심하니까 이것저것 먹을 걸 좀 사왔는데요. 여기서 잠깐, 저 소주는 뭐냐 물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술을 못 먹어요. 이거를 산 이유는 와이프 갖다 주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 소주의 이름은 바로 좋은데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봐야죠. 과연 이 데이는 좋은 데이일까요? 자, 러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라서 뜨면 좋은 데이고, 팔레신 예전에 다이렉트로 띄웠던 그건데 아직도 안 팔렸어요. 구 만들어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나인! 아, 아, 이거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날라가니까 열받네요. 그리고 사실 좋은 데이는 제가 이 년 전에 추석 영상으로 한번 써먹었던 그거거든요. 얼굴에 철판 깔고 재탕까지 한번 했는데 거기에 실패까지 하니까 더 열받습니다. 인형 합성 세 번 가겠습니다. 인코 다 털었어요. 아마도 이 캐릭터는 마요를 영원히 못 만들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열받으니까 인형 합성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한 방에 갈게요. 지금 딱 세 번 할 수 있는데 한 방에 가겠습니다. 인코 삼십만 개 썼어요. 이것도 얼마 안 남았네. 한번 성공하고 받자. 간다. 후... 빠르게. 썬더! 아, 아니 왜 번개가 안 치는 거야. 아, 나 이거 하나는 치는 줄 알았는데. 세 번 남았네요. 아, 이거 원래 여섯 번 한 번에 모아서 갈라 그랬는데.
또 열려가지고 지금 써버렸어. 아, 깔끔하게 조졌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브이로그 올려봅니다. 그런데 브이로그 부분이 생각보다 너무 길어졌어요. 좀 줄인다고 줄였는데 생각보다 길어졌어. 그리고 이게 일 일차입니다. 여행을 사 박 오 일로 다녀왔어요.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오 일차 이렇게 다섯 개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양심이 있는 사람이죠. 일 일차로는 한 개만 했고요. 이, 삼 일차로 하나 했고 사, 오 일차로 하나 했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개로 만들었는데 내일 저녁에 이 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게 있어요. 브이로그를 한창 올릴 때 올리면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어색함 없이 그냥 이렇게 올려도 되는데 한 달 정도 좀 쉬다가 이렇게 갑자기 올리면 막 이상한 생각이 들어. 이렇게 올려도 되나? 뭐 이런 생각? 그런데 다행히도 요즘 브이로그가 안 올라온다 이렇게 댓글을 주셔가지고 용기 내서 올려봅니다. 아무튼 과감하게 삼 일 연속 올릴 계획을 잡았고요. 요즘 시련의 탑으로 스트레스가 많으실 텐데 시탑 하면서 소소하게 볼 수 있는 브이로그라던가 러쉬 영상이라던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시탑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힘들 때는 하루 쉬셔도 됩니다. 참고로 저는 아직 하루도 안 쉬었어요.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한계가 오면 저도 하루 쉬려고요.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